사랑하는 성도님들, 깊은 밤 잠자리에 누웠을 때 문득 밀려오는 그 감정을 아십니까? 온 세상이 고요해질 때 마음 한구석에서 올라오는 그 쓸쓸한 말입니다. 가족들이 모두 잠든 새벽 시간, 혼자 남겨진 것 같은 그 막막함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시죠? 아니면 북적거리는 사람들 속에서도 느끼는 그 이상한 고독감은 어떠십니까? 많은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정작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은 그런 순간들 말입니다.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외로움은 참으로 큰 적입니다. 에스엔에스로 연결된 세상이라고 하지만 오히려 더 깊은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바쁘게 살아가지만 속으로는 깊은 공허함을 안고 살아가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놀라운 진리가 있습니다. 외로움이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끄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외로움을 기도로 바꾸는 지혜를 깨달을 때 우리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 비밀을 함께 발견해 보시겠습니까? 첫 번째로 외로움이 하나님을 찾게 하는 하나님의 방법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혹시 외로움을 나쁜 것이라고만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피해야 할 감정, 없애야 할 문제라고 여기고 계시지는 않나요? 하지만 성경을 보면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 깊은 외로움의 시간을 거쳤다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오 편 십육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게로 돌이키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이다. 다윗 왕도 외롭다고 고백했습니다. 그 위대한 왕도, 그 용감한 전사도 외로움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 사 절에서는 더욱 절절하게 호소합니다. 우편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자도 없고 피난할 곳도 없고 내 영혼을 돌봐주는 자도 없나이다. 나를 아는 자도 없고 피난할 곳도 없고 내 영혼을 돌봐주는 자도 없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극도의 외로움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다윗이 이 외로움 속에서 하나님께로 향했다는 사실입니다. 시편 백사십이 편 일 절과 이 절을 보십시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 앞에 토로하며 내 괴로움을 그 앞에 진술하는도다. 외로움이 그를 절망으로 이끈 것이 아니라 기도로 이끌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리로 이끌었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에 나오는 엘리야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하여 승리한 후 이세벨의 위협을 받고 도망쳐 광야로 간 엘리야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엘리야도 극도의 외로움과 절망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외로움 속에서 엘리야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세미한 소리로 말씀해 주시고 새로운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십시오. 외로움은 우리를 파괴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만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사람들이 다 떠나고 세상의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질 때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만이 우리의 위로자이시며 동반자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외로움을 원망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고 계시는 신호라고 받아들이십시오. 그 외로움 속에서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외로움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외로움을 느낄 때 우리는 종종 사람들을 찾습니다. 누군가와 대화하고 싶어하고 누군가의 위로를 받고 싶어 합니다. 그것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단둘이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실 때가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약속을 보십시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에서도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떠나지 않으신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확실한 약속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예수님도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외로움을 느낄까요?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데 왜 혼자라는 느낌이 들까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지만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외로움을 느낄 때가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할 수 있는 최적의 시간입니다.
다른 것들이 다 사라지고 조용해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가만히 있으라고 하셨습니다. 조용히 있을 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외로움의 시간은 바로 이런 시간입니다. 세상의 소음이 사라지고 사람들의 목소리가 멈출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에 더욱 민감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외로움을 느낄 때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저는 외롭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께서 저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지금 이 순간 아버지의 임재를 느낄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조용히 기다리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외로움을 통해 더 깊은 기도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외로움은 우리를 기도의 깊은 세계로 이끄는 문과 같습니다. 평소에는 바쁘고 복잡해서 깊이 기도할 시간이 없었는데 외로움의 시간은 하나님과 깊이 교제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됩니다. 시편 육십삼 편 일 절에서 다윗의 고백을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곤핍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물이 없어 마르고 곤핍한 땅에서 하나님을 갈망한다고 했습니다. 외로움과 고독의 시간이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 갈망하게 만들었습니다. 육 절과 칠 절을 계속 보시겠습니다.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되뇌이오리니 주께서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거이 부르리이다. 침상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되뇌었다고 했습니다. 외로움의 시간이 기도와 말씀 묵상의 시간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이 절에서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밤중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했습니다. 남들이 다 잠든 깊은 밤 시간을 하나님과의 교제 시간으로 사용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러셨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을 보십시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사 한적한 곳으로 가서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새벽 아직 밝기 전에 한적한 곳으로 가서 기도하셨다고 했습니다. 아무도 없는 조용한 시간, 외로운 시간을 기도의 시간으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육 절에서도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예수님께서도 한적한 곳에서 홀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외로움의 시간은 하나님과 깊이 교제할 수 있는 황금 같은 시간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세상의 소음에 방해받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는 평소에 하지 못했던 깊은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 깊숙한 곳까지 털어놓을 수 있습니다. 평소에 바빠서 읽지 못했던 성경 말씀을 천천히 묵상할 수 있습니다. 외로움을 느낄 때 이렇게 해보십시오. 이 시간을 하나님과의 특별한 약속 시간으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깊이 기도하고 성경을 읽고 찬양하는 시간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외로움이 축복의 시간으로 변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외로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조용하고 고요한 가운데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상이 시끄럽고 복잡할 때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외로움의 조용한 시간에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을 다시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였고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였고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였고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하나님께서는 강한 바람에도 지진에도 불에도 계시지 않으셨습니다. 세미한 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세미한 소리란 아주 작고 조용한 소리를 의미합니다. 주의 깊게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 들을 수 없는 소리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예수님의 양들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사무엘상 삼 장에 나오는 어린 사무엘의 이야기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밤중에 사무엘을 부르셨을 때 처음에는 엘리가 부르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엘리의 가르침을 받아 하나님의 음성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자세입니다. 외로움의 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귀를 기울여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다양한 방법으로 들려옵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마음에 떠오르는 생각을 통해서, 평안함이나 불안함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외로움의 시간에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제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면 들려주세요. 저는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주의 음성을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기다리면서 성경을 읽어보십시오. 어떤 구절이 특별히 마음에 와닿는지 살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또한 마음에 떠오르는 생각들도 주의 깊게 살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인도하심을 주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외로움의 시간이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이 될 때 그 시간은 더 이상 외로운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복된 시간이 됩니다. 다섯 번째로 외로움을 통해 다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외로움의 경험은 우리를 더욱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줍니다. 특히 다른 사람들의 아픔과 고통을 깊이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이유 중 하나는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외로움을 경험할 때 우리는 비로소 다른 사람들의 외로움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진심 어린 위로를 줄 수 있게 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서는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같이 시험을 받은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신다고 했습니다. 체휼한다는 것은 함께 느끼고 동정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서 외로움과 고통을 경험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이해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예수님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들이 겟세마네라 하는 곳의 이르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실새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예수님께서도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셨다고 했습니다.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극도의 고독감과 외로움을 경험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외로움을 완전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로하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외로움을 경험할 때 그것은 단순히 우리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나중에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고 도울 수 있는 경험이 됩니다. 외로움의 시간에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제가 느끼는 이 외로움을 통해 저를 더욱 성숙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나중에 외로워하는 다른 사람들을 진정으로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의 외로움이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을 더욱 따뜻하고 사랑 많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여러분을 사용하셔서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는 일에 쓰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외로움을 기도로 바꾸는 다섯 가지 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외로움이 하나님을 찾게 하는 하나님의 방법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외로움을 원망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고 계시는 신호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외로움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여러분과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고 그 임재를 의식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외로움을 통해 더 깊은 기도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외로움의 시간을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귀한 시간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외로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조용한 가운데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외로움을 통해 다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나중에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외로움은 더 이상 여러분의 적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통로이며 더 깊은 신앙으로 성장하는 기회입니다. 외로움을 기도로 바꿀 때 여러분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외로운 밤이 오더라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시간이 하나님과 가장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혼자라고 느껴지는 순간이 오더라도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외로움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로 변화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 여러분이 더욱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나시기를 축복합니다. 더 이상 외로움을 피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외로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외로움이 기도가 될 때 그것은 더 이상 외로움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가 됩니다. 여러분 중에 지금 깊은 외로움을 느끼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 외로움 때문에 마음이 아프고 힘드십니까? 오늘부터는 그 외로움을 다르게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여러분과 단둘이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조용한 시간을 허락하셨다고 받아들여 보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저는 외롭습니다. 하지만 이 외로움 속에서 아버지를 더욱 깊이 만나고 싶습니다. 저의 외로움을 기도로 바꾸어 주세요. 이 시간을 아버지와의 귀한 교제 시간으로 만들어 주세요. 여러분이 이렇게 기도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외로움이 점점 사라지고 대신 하나님의 사랑과 평안이 여러분의 마음을 채울 것입니다. 혼자라는 느낌이 사라지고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는 확신이 생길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여러분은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의 외로움이 오히려 축복이었다고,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게 되었다고 말입니다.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그랬습니다. 외로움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과 더욱 깊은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이 그들의 신앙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의 외로움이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외로울 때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슬플 때마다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혼자라고 느껴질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점점 기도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외로움이 기도가 되고 그 기도가 축복이 되고 그 축복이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전해지는 아름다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의 위로와 소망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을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이 여러분의 마음을 가득 채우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외로움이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만남으로 변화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그 사실을 믿고 그 임재 안에서 평안히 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의 외로움을 아시며 여러분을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